안녕하세요. 3분 스포츠입니다. 2월 9일 한국 여자 프로농구 경기입니다. 미리 보는 챔피언 결정전 WKBL의 최강의 두 팀이 시즌 6번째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KB스타즈의 홈구장인 청주체육관에서 펼쳐진 양팀의 경기는 역시나 기대했던 만큼 치열하게 진행됐습니다. 전반전에는 KB스타즈의 박지수 선수와 우리은행의 김정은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박지수 선수는 뛰어난 제공권을 바탕으로 골밑을 장악했고 김정은 선수는 내외곽을 넘나드는 득점포로 팀의 득점을 이끌었습니다. 2점 차로 KB스타즈가 앞선 상황에서 맞이한 3쿼터에는 우리은행이 분위기를 제압합니다. 접전으로 진행되던 3쿼터는 박지수 선수의 파울 트러블과 쏜튼 선수의 팔꿈치를 이용한 유파울이 나오면서 분위기가 우리은행으로 조금씩 넘어갑니다. 하지만 쏜튼 선수는 3쿼터 마지막에 3점슛 2개를 넣어주면서 본인의 실수를 책임지기도 했지만 경기는 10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4쿼터 7분여 남은 상황에서 추격 중이던 KB스타즈는 쏜튼 선수가 3쿼터에 김정은 선수에게 범한 파울과 동일한 반칙을 박혜진 선수에게 범하면서 유파울 2개로 퇴장을 당합니다. 추격하는 상황에서 쏜튼 선수의 퇴장이 너무도 뼈아팠지만 역시 KB스타즈의 스타는 박지수 선수였습니다. 박지수 선수는 파울 트러블의 위기에서도 공수에서 활약하며 경기를 추격하고 1분여 남은 상황에서 상대 빌링스 선수의 파울아웃을 유도했습니다. 그리고 터진 염윤아 선수의 3점 슛으로 경기는 1점 차가 되고 우리은행은 박혜진 선수가 무리한 공격을 시도했고 이어진 박지수 선수의 공격이 성공하면서 드디어 경기가 역전이 됐습니다. 마지막 우리은행의 공격은 팀의 중심 박혜진 선수가 드라이브인을 시도했지만 박지수 선수의 높은 벽을 넘지 못하고 블록을 당하면서 경기는 그대로 종료됐습니다. 팀의 주포 쏜튼 선수가 빠졌고 팀이 8점 차이로 뒤지고 있던 상황에서 역전승에 성공했기 때문에 어제 경기 후 KB스타즈는 마치 우승한 것처럼 기뻐했습니다. 반면에 다 잡은 경기를 놓친 우리은행은 망연한 표정이었고요. 특히 우리은행은 상대 전적에서 2승 4패로 밀리면서 플레이오프에서 다시 만나게 될 KB스타즈 팀이 상당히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다만 단기전이라는 변수와 위성우 감독의 전략, 새로 합류한 빌링스 선수에 따라서 더욱 치열한 경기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KB스타즈는 국내 선수들을 중심으로 역전승에 성공하며 팀의 연승 기록을 12연승으로 이어갑니다. 어제 경기에서 역전승을 올린 KB스타즈의 모습은 이제 더 이상 우리은행에 뒤진 2위 팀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어제 경기를 놓치신 3분 스포츠 구독자분들 최소한 경기 하이라이트라도 보시길 정말 강추드립니다. 이상 3분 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